수도권의 한 고물상. 박 씨는 3개월 전부터 이곳에서 일을 시작한 초보 직원입니다. 고철들을 나르고 종류별로 분류하는 것이 그의 주된 일과입니다.
몸은 힘든데 적응이 되더라고요. 한 달, 두 달 하니까 적응이 되고 가장 좋은 건 스트레스 없이 웃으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루에 10시간씩 일을 하고 받는 월급은 160여만 원. 20년간 사무직 근로자였던 그는 지금 이 일이 즐겁다고 했습니다.
햇볕 알레르기에다가 차를 다루다 보니까 비쳐 이런 금속을 다루다 금속 알레르기 뭐 이런 거야. 뭐 약 바르고 좀 시간 지나면 나으니까. 그런 말은 무서운 스트레스보다는 낫죠.
일을 마치고 집으로 들어간 박 씨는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없어진 줄 알았더니 이게 하나 남아있네요.
워낙
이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받은 표창장입니다.
했던 거 보니까 그때 연봉 한 1억 2천을 받았어요. 남들 말하는 좀 실적이 좀 있었다고 그러죠. 약종고라고 들어보셨죠. 좀 실적이 있어서 1억 2천 받았는데 스카웃이 제안이 왔어요. 그래서 급여만 한 8천만 원을 책정해줘서 그러면 그렇게 심하게 약종고에 시달리지는 않겠구나 하고 가게 된 겁니다.
박 씨는 불과 2년 전까지 억대 연봉을 받던 증권맨이었습니다. 그에겐 고객의 자산을 책임지고 늘려주겠다는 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증권 일이 좋아 들어간 직장이지만 실적을 위해선 무리한 영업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선택을 하고 설명하고 지금은 꼭 팔아야 될 시점은 아니다. 근데 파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죠? 상식적으로 내 목표도 있으니까. 또 사지 말아야 될 시점이 또 있죠. 누구나 다 증시가 안 좋다 그러면 현금만 가지고 있는 게 좋죠. 고객 입장에서는. 근데 제 입장은요. 월급을 받는 제 입장은 한국을 또 사야지 약정이 되죠.
고객에게 손실을 끼치는 무리한 영업이 싫어서 새로 생긴 회사로 옮겼지만 그곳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어김없이 실적 압박이 이어졌습니다.
네 돈 놓고 돌리지. 네 돈이라도 돌려라. 뭐 회사가 뭐 공짜로 니네들 월급 주냐.
실적이 부진하다는 이유로 해마다 연봉이 25%씩 깎였습니다. 급기야 그는 지방으로 발령났습니다.
그렇게 이제 원격지 발령까지 갔으니 고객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줄어들겠죠. 회사에서는 이미 사람 취급 안 하고 영업 직원을 처리 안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도저히 거의 이제 정신이 돌아온다고 표현하나? 정신 멍하죠. 하루 나가면 하루를 어떻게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거죠.
박 씨가 다녔던 회사 측 문건에 따르면 원격지 발령의 진짜 목적은 퇴사를 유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박 씨의 문제를 노조와 논의했던 임원도 이를 인정했습니다.
그 원격지라는 게 사실은 원격지에서 지금 뭐 위원장처럼 뭔가 달라지지 않으면은 사실 좀 그만 투자라는 이야기의 다른 표현이지 않습니까? 뭐 그냥 돌아서면은 이제 다 아는 얘기인데 전혀 그 소위 말해서 실적 향상이 기대가 안 됩니다. 그때는 다른 의사 표현이에요.
퇴출 압박에 시달리는 건 박 씨만의 일이 아닙니다. 지난달 22일 한 증권사 앞에서 침묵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직원들은 ODS팀, 이른바 방문 판매팀의 신설에 반발해 거리로 나왔습니다. 이들은 방문 판매팀 발령이 사실상의 퇴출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대기발령 수준의 방판팀의 발령을 내겠다. 과연 너희들이 견딜 수 있겠느냐. 이런 식의 압박을 여러 임원들이 했어요.
실제로 방문 판매 부서로 발령이 난 직원들의 선정 기준은 영업 실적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이렇게 반해서 우리가 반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낸다는 것은 굉장히 불합리한 거죠.
안녕하세요. 예, 아유, 수고 많으시네요. 예, 네.
23년차 증권맨 최대호 씨.
갑자기 변했다는 것은 누가 신규로
무릎 수술을 위해 입원했다는 그는 불과 몇 달 전에도 큰 수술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해서 올해 협심증하고 뇌동맥류 수술을 해가지고 한 2달 정도 쉬었어요. 이게 목표에 대한 조급함, 채워야 된다는 거. 또 이제 제가 다닌 한 20몇 년 증권에 다니면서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애기들이 성장했지 않습니까? 이제 가장으로서 책임감은 대한민국 사람 남자 50대 남자로서는 무한히 느끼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부담감들.
회사에는 휴가를 냈지만 병상에서도 고객들과 통화를 계속합니다.
그것도 뭐 크게 기대할 건 없이 그냥 좀 올라오면 팔아도 상관없겠죠. 회의 끝나시면 저한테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 바로 출금 조치할 테니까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1년을 입원해서도 실적이 없으면 그건 성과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개인적인 사정이 있는데 그 합법적인 거거든요. 병원에 입원한 것은 규정에도 나와 있고 내가 휴가 쓰고 그다음 병가 연차 쓰고 그럼 소득에서 깎이는 거니까 그다음 병가도 이제 소득에서 깎이는 건데 실적에 대한 것은 언급이 없어요.
지난 1년간 증권가에선 약 4천 명에 가까운 직원들이 구조조정을 당했습니다. 병원에 있는 동안 실적이 떨어지면 최 씨 역시 그 한파를 피해갈 수 없을 겁니다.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증권가의 활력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수익률이 떨어진 증권사들은 직원들의 실적을 더욱 거세게 압박합니다. 25년차 증권맨 양 씨는 최근 부진자 관리 프로그램에 들어갔습니다. 3단계에 걸쳐 주어진 실적을 달성하지 못하면 대기 발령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제가 해왔던 거에 뭐 한 2.5배 이상의 실적을 더 내야 되는 거죠. 제가 했던 거에. 그러니까 못해서 부진자 들어갔는데 그거를 뭐 2배 이상을 해야지 풀어주겠다 그러니까 뭐 계속 너는 프로그램을 받으라 그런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의 업무는 불가능에 가까운 실적 올리기만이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 대기 발령 3차 프로그램 들어갔을 때 여기가 지금 복지회관이거든요.
50대의 나이에 봉사활동과 강제 산행에 이어서 독후감까지 써야 했다는 양 씨. 견디기 힘든 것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급여가 반으로 깎여요. 급여가. 그러니까 생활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한 달 동안 쓰는 비용이 있는데 그 비용을 갖다 반으로 줄이니까 그렇다고 생활비를 반으로 줄일 수는 없고, 예, 기본적으로 나가야 되는 생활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채울 수가 없는 거죠. 채울 수 없다 보니까 돈은 들어가야 되고 방법은 없고 현재 수중에 돈은 없고 하니까 돈을 이제 빌리는 거죠. 여기저기서 빌려서 생활을 하고.
양 씨는 이 프로그램이 회사에서 퇴직을 강요하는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진자 관리 프로그램에서 벗어날 방법은 실적을 올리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엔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좋은 거는 저희가 얘기하기 전에 고객이 찾아옵니다. 그런 상품들은. 근데 이제 좀 약간 위험성 있는 상품들은 내가 요즘 고객들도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것들은 제가 찾아가면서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제일 힘든 거죠.
벼랑 끝에 몰린 증권맨들은 회사의 압박이 고객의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건 우리의 중점 목표로 이건 얼마만큼 달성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개인은 얼마만큼 목표 가지고서 팔아야 된다라고 하면 양심상 이건 아니다고 위험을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과관리 대상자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팔아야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급여를 깎아버리니까 직원이 더 코너에 몰리게 되는 거겠죠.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뒷일을 감당 안 하고 무조건 팔으라고 얘기하죠. 그럼 저희가 보면은 진짜 ELS라는 상품에 대해서 아시겠지만 잘 모르고 나이 드신 분이나 예를 들어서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연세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ELS라는 게 모르잖아요. 그럼 고객은 저희가 이제 인도하면은 저희가 이 상품 ELS 상품은 아주 좋은 상품입니다. 가입하세요 하면은 당연히 가입을 하겠죠. 그래서 목표를 채우겠죠.
ELS 상품에 가입했다가 큰 손실을 봤다는 한 투자자를 만났습니다. 평생 장사로 모아온 돈을 노후에 안정적으로 쓰기 위해 증권회사 CMA 계좌를 만들었다는 최 씨. 이것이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일반 은행에 넣어놓으면 돈이 얼마 안 되니까 CMA 넣어놓으면 그렇게 제가 가가 CMA 계좌를 개설을 해놓고 나니까 돈을 좀 넣어놓으니까 그래서 그 담당이 계속 전화가 왔어요. 좋은 상품이고 안전하고 저는 예금인 줄 알았어요. 지금도 예금인 줄 알았다니까요. 터지기 전까지 계속 예금인 줄 알았다니까요. 그래서 그게 들고 했는데 이래서가 뭔 것도 몰랐어요.
최 씨는 최근 증권사에서 받아온 녹취 파일을 우리에게 들려줬습니다. 가입 당시 최 씨를 설득했던 증권맨과의 통화 내용입니다.
어머니 이번 주에 ELS 좋은 게 하나 나왔는데, 그래서 그 단위적으로 그냥 현금만 지금 오랫동안 몇 달 동안 그냥 두고 계시잖아요. 6천만 원, 6,600만 원 정도를.
내가 빼볼까 싶었는데 그래.
그래서 한 3천만 원 정도 이번에 나오면 되게 좋은데 한번 들어가 보셔도 안 좋겠나 싶은데. 그다음에 뭐 지금 시장상 좀 좋은 게 뭐냐면 이제 ELS들이 4개월 조기 상환이 되고 10% 이상 한 번이라도 올라가 버리면 커트를 내버리게 되면 조기 상환 확정이 돼버리게 나오고 있거든요. 좀 더 조건이 좋아졌죠. 그래서 뭐 제가 뭐 진짜 어머니한테는 제가 뭐 친엄마처럼 뭐 이제 잘해드리려고 좋은 것만 제가 말씀드리지.
증권사 직원의 말을 믿은 최 씨는 가족들까지 끌어들여 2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우리는 주식만 위험한 줄 알지. 뭐 채권도 예금인 줄 알고 CP도 예금인 줄 알고 이래서 이것도 은행에 갖다 꼽아 놓으면 2년이면 2년, 1년이면 1년 예금대가 만기 돌아오는 줄 알았지. 마이너스인 줄 알면 누가 돈을 갖다 꼽나요? 아무도 안 갖다 꼽지. 1,000만 원 갖다 꼽아갖고 1년에 5만 원 손해난다 해도 안 갖다 꼽지. 뭐요? 그냥 이거 들고 가갖고
최 씨는 직원에게 원금 손실의 위험성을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요거만 준 거예요. 요거. 요대로 요 위에 요거 뺏기가 요래 쓰세요. 요거 요래 쓰세요. 이거 왜 이리 쓰는데 요대로 쓰면 됩니다. 요 노란 거 나지에 이름만 쓰세요. 저 또 이름만 쓰세요. 이름 쓰세요. 내가 금감원에 신청해.
얼마 전 최 씨는 황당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증권사 직원이 이 상품을 팔기 위해서 최 씨의 투자 성향표를 임의로 작성했다는 겁니다.
투자 성향표도 자기가 다 했어요. 내가 위에서 이거 가만 놓는데 수입이 300만 원이고 이 누가 했는데 이렇게 지가 했다는 거야. 야야 이거 내인데 위험하고 이래 이래 해야 된다 하면은 이름만 이래 갖고 와갖고 이름만 뚝뚝뚝뚝 적어간 거지. 이거 어머니가 해야 된다 하면 내가 했지 않나 이렇게 어머니 귀찮아서 안 하고 설문조사하듯이 했다는 게라.
담당 직원은 최 씨의 투자 성향표를 조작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의 결혼 비용이자 부부의 노후 자금이었던 1억 원을 찾을 길은 아직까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내가 주식이 위험하다 하는 거 알고 내가 주식을 했으면 분하고 억울하진 안 하지 않아 말로. 분하고 억울하진 안 하지 진짜 솔직한 말로. 25년 동안 장사했어요. 뭐보다 못하고 이거보다 못하고 새벽에 나가갖고 새벽에 들어오고 했어요. 이제 같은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